어떻게 할지 자료조사 어떻게 할지 그 방향 정하고 그리고 우리 준비 과정 할 때 어, 어떻게 준비 과정 할지 정하려고 하는데 어, 자료조사 어떻게 할까? 그러니까 그 명품이란 주제 있잖아. 그러니까 그 딱 주제만 주셨잖아. 그러니까 뭐 어떤 식으로 조사할 건지.
음,
일단 역할이 많아가지고 몇 명은 자료조사하고 몇 명은 피피티 만들고
어, 그게 좀 낫겠지. 어.
효율적으로.
음,
그러면 자료 조사를 두 팀으로 나눠서 그러니까 자료가 좀 많을 것 같으니까 그냥 자료를 주, 자료 조사를 두 팀으로 나누고 그리고 나머지 세 명은 피피티 해가지고 그러면 그리고 다 같이 만나기 시간도 힘드니까 따로 만나가지고 영상 찍고 이렇게 하는 거 괜찮은 것 같고 그러면 뭐 어떤 자료 조사를 <laughs>
음, 음. 명품?
어, 그 명품의 부정적인 면?
명품에 대한 소비 현상 이런 것도 좀 있잖아.
어, 어.
음
효과 이런 거.
소비 현상,
일단은 가소비.
어, 과소비 현상, 뭐 브랜드나 이런 건 소개 안 해도 될까?
그것도 해야지.
몇 개는
명품 브랜드의 역사.
아, 그거 괜찮다.
그런
그리고 약간 좀 대표적인 거 몇 개 소개하고 역사나 대표적인 명품 소비 현상 이거 할 때
음.
우리나라에서 얼마나 팔리는지 이런 것도 조사하면 괜찮을 것 같아.
명품의 브랜드 가치?
아, 맞아.
아, 그런 것도 괜찮을 것 같아.
음.
자신이 생각하는, 자신의 생각,
응?
아, 명품에 대한 생각,
그 명품에 대한.
음,
음,
명품 소비에 대한 생각.
또 뭐 있을까?
명품의 기준.
명품, 아, 명, 오, 명품의 기준 좋다, 이거.
어,
근데 이 정도면 조사할 거 어, 많,
이 정도 많다.
음.
많은 것 같은데. 일단 자료 조사를 두 명이서 하기로 했고, 자료 두, 그러니까 자료 조사를 총 네 명이서 하기로 했는데 두 팀으로 나누기로 했잖아. 그래서 자료조사 총 네 명, 피피티 세 명 이렇게 따로 나눠서 하기로 했고, 그러면 자료조사 네 명 할 건데 혹시 피피티 자신 없고 못하겠는 사람? 왜냐면 피피티는 좀 만드는 게 필요한 거니까 못할 사람, 못할 수도 있으니까. 딱히 없어? 아, 사다리 탈래? <laughs> 사다리 탈래? 어, 아, 자기가 지망하는 거 없지? 그럼 사다리 탈래? 그래? 사다리 탈래? 사다리 탈래? 어, 아, 자기가 지망하는 거 없지? 그럼 사다리 탈래? 그래? 사다리 탈래? 사다리 탈래? 어, 아, 자기가 지망하는 거 없지? 그럼 사다리 탈래? 그래? 사다리 탈래?